엔화, 엔저가 아, 투자 기회도 되고 여행 기회도 되고 어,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엔저 상황은 그렇게 반갑지만 않죠. 그러니까 엔이 싸지면 우리 수출 가격이 영 점 사 퍼센트 싸지더라고요. 기업들의 수익을 압박하는 거겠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본 기업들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어요. 충분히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사둬야 된다. 우리는 그럼 일본을 쫓아갈 것이냐. 그 얘기는 달리 말하면 잃어버렸다라는 게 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잃어버렸다는 게요, 성장률의 속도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이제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이 뭔가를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일본이 이제 그 도쿄의 신축 맨션, 그러니까 이제 맨션이 우리로 치면 아파트거든요. 신축 맨션의 중위 가격이 팔천만 엔 넘었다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팔천만 엔이면 칠억 정도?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데 서울 시내 아파트 중위 가격이 한 십억 넘었다 최근에 좀 떨어졌죠. 구억대로. 그러니까 사실 우-, 서울 집값이 도쿄 집값보다 비쌉니다. 그런데 이것도 일본 도쿄 같은 게 많이 오른 게 원래 한 우리 돈으로 한 사, 오억이면 살 수 있었는데 이게 지금 한 칠, 팔억 수준으로 오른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올랐냐? 데이터를 보면 이천십삼 년경부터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도쿄의 아파트, 그러니까 맨-, 맨션 가격이 오른 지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최근에 더 가파르게 오른 것은 맞죠. 왜 올랐나 이렇게 보면 집값이라는 게 공급 측 요인이 있고 수요 측 요인이 있잖아요. 먼저 이제 공급 측 요인은, 아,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제 일본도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주택 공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도 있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제 수입 원자재 가격이 다 상승하다 보니까 건축비가 상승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수요 측면에서 보면 일본이 십 년 동안 양적 완화를 했죠. 시중에 돈을 막 풀었기 때문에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그게 이제 부동산 시장하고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간 측면이 분명히 있죠. 특히 일본도 우리처럼 이제 삼십 년 론을 끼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이제 집을 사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랑 다른 점은 일본은 어, 백 퍼센트 다 대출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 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아예 백 퍼센트 전부 다 다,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나 백 퍼센트 대출 받는 사람이 전체 집 사는 사람, 그러니까 대출 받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가 그렇게 해서 집을 사거든요. 특히 삼십 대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해서 집을 삽니다.
그런데 한참 이제 이 양적 완화를 할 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얼마였냐면 변동금리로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거의 공짜인 셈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 편하게 대출받아서 집 사고 하는 게 어, 가능했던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금리가 좀 올라서 얼마 전에 보니까 고정금리로 한 이 퍼센트 후반까지 이제 올라갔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본은 자금 조달 비용이 싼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집을 구매했고요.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이제 엔저가 이제 진행되면서 슈퍼 엔저가 되면서 외국인들이 일본 부동산을 집중적으로 또, 어, 이렇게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도 일본 부동산 굉장히 싼데 거기다가 환율까지 도와주니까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투자, 아, 자산이 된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도 많이 투자하고 있고 해서 그래서 이제 부동산 가격이 전반적으로 많이 오르고 있는데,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곳은 도쿄와 대도시, 그리고 도쿄 중에서도 이제 굉장히 교통이 편리한 곳의 신축 맨션 중심, 그러니까 좀, 어, 격차가 좀 있고요. 어, 사실 일본에서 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를 조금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은, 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제로금리를 실시해서 지금 이십오 년 정도를 금리가 없는 세상에서 살아왔어요. 그래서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은 금리가 있는 세상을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빌린다는 것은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행위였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한 세대 동안 금리 없는 세상을 경험하다 보면 면역이 전혀 없게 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일본에서 금리 정상화를 뛰어넘어서 금리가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되는 세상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전혀 면역이 없는 거죠. 그러면 아마 지금 일본은 사실은, 어, 가계부채 문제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가계부채 문제가 시한폭탄처럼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예전 일본을 기억하고는 있겠지만 그래도 삼십 년 가까이 금리 없는 세상에 익숙해져 있고 그렇게 경제 활동을 해왔고, 젊은 친구들은 아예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금리 없는 세상에서 금리 있는 세상으로 가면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우리한테 득이냐 실이냐 했을 때 그 우리가 이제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나 개인일 때랑 우리나라의 기업들일 때랑 또 뭐 우리나라 전체 거시경제일 때 뭐 이렇게 생각해 보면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그냥 일단 개개인 입장에서 보면 엔저 되면 좋죠. 여행 갈 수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본의 여행을 엄청 많이 가고 있는 건 다들 잘 아실 텐데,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학개미에서 이제 일본 주식 투자 많이 하시고요.
또 예금을 또 엔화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고, 어, 이게 나중에 이제 차익을 실현하면 굉장히 개개인의 입장에서는 엔화, 엔저가 아, 투자 기회도 되고 여행 기회도 되고, 어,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엔저 상황은 그렇게 반갑지만 않죠. 왜냐하면 전 세계 기업들 중에서 한국, 일본 기업이 가장 그 경합도가 높아요. 우리가 뭐 자동차도 그렇고 철강도 그렇고 다 경쟁 관계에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글로벌에서 이제 한국 기업과 일본 기업들이 경합을 하게 되면 그럼 결국 이제 수출 경쟁력, 가격 경쟁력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연구를 보니까 어, 엔달러 환율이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을 하면, 그러니까 엔이 싸지면 우리 수출 가격이 영 점 사 퍼센트 싸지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경쟁을 하다 보니까 가격을 더 낮춰야 되는 거예요. 그럼 가격을 낮춘다는 말은 기업들의 수익을 압박하는 거겠죠. 어, 일본 기업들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수출 가격을 낮춰야 되니까 기업의 수익이 이제 압박을 받게 되고, 이걸 이제, 어, 거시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경상수지, 무역수지 측면에서 어, 이게 긍정적인 요소는 아니죠. 그래서 경상수지가 뭐 적자가 되고 그 적자폭이 커지면, 어, 경기 침체까지도 오지만 뭐 그렇게까지 올 거라고는 생각은 안 들고요. 다만 이제 기업들이 굉장히, 어, 일본 기업들과 경쟁을 하면서, 어, 가격 경쟁력 차원에서 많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것들이 아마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엔이 아마 정상 수준을 찾아, 정상 수준이라 하는 것도 사실은 좀 정의하기 어려운데, 저는 뭐 한 백십 엔, 백이십 엔대 정도로 돌아오면, 에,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이제 오게 되면 아마 이제 개인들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전략을 좀, 어, 거기에 맞춰서 좀 짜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기업들은 아마 그때까지 이제, 어, 버티면서 또 할 수 있는 선택들을 해나가야 되지 않나, 네, 생각합니다. 근데 뭐 엔저가 돼서 우리에게 불리한 요인은 맞지만 이게 뭐 심각하게 우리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줄 것이냐라고 하면 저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일본 주식시장이, 아, 좋아졌느냐, 수치로 뭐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일본의 주식시장이 지금 삼만 이천 엔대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삼만 삼천까지 갔다가 팔십구 년에 일본의 주식이 제일 활황이었을 때가 삼만 구천 대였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십 년 동안 회복, 그 수준을 회복한 건 아니고 삼십 년 만에, 어, 삼만 엔대를 회복을 한 건 맞다.
어, 그리고 이 회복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면 이 부동산 가격이랑 비슷하게 이천십이 년 말부터 이천십삼 년 초부터 주식 가격이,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이제 상승 기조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최근에 더 이제 물론 더 가파르게 오른 건 맞죠. 몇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기업 실적이 개선된 부분은 분명히 있다. 특히 이제 해외 생산 거점이 있거나 수출하는 기업들은 엔저로 영업이익, 경상이익이 굉장히 회복이 됐어요. 왜냐하면 엔저가 되면 어, 우리가 이제 해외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달러로 받잖아요. 근데 그 달러가 엔으로 환산했을 때 확 늘어나니까, 그래서 영업이익, 경상이익이 늘어나면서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고, 이거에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된 측면이 먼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양적 완화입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이제 일본이 십 년 동안 지금 양적 완화를 하고 있으니까 시, 시장에 돈을 계속 풀고 있으니까 풍부한 유동성이 일부는 주식시장으로 일부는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갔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떠받치는 효과가 있어서 어, 그래서 양적 완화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도 맞고, 세 번째는 최근에 이제 급상승하게 된 배경 중에 하나인데, 그 워런 버핏이 올해 사월에 이제 일본의 종합상사 투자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본 기업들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어요. 일본 기업들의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 충분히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지금 사둬야 된다. 그래서 외국인 주식 투자자들이 좀 늘었고, 끝으로 어, 사실 이 효과도 굉장히 중요한데, 올해 일월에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어, 일본의 그 주식이 저평가돼 있다고 해서 그 자기 자본 대비 주가가 낮은, 그러니까 피비알이라고 하는데 피비알이 일 이하인 기업들에게 이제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자사주를 매입했어요. 그래서 소각을 한 거죠. 그게 한 사조 엔 규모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주가는 상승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효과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주식시장이 활황처럼 네, 보이는 게 지금 이제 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을 닮아간다, 우리도 잃어버린 삼십 년 남일 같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전제가 일, 일단 한국과 일본이 굉장히 닮아 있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보면 한국과 일본의 뭐 민족, 언어, 사회 문화적인 측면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일본을 어, 캐치업하는 과정에서 경제 구조나 산업 구조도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 실제로 일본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자유무역 시장 시스템에서 제조업을 기반으로 성장을 한 것도 똑같죠. 그리고 이제 인구 구조도 굉장히 닮아 있어서 어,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일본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 퍼센트가 돼요. 일본은 전 세계에서 고령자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지만 한국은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나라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두 사회가 안고 있는 숙제와 과제도 비슷한 지금 상황이라서 어, 우리가 사실은 교과서가 옆에 있는 셈이죠. 어, 해답이 궁금하면 어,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우리가 뭉뚱그려서 얘기는 하지만 저는 사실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용어를 쓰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 잃어버린 삼십 년 안에 비즈니스 사이클이 다섯 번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번의 호황과 다섯 번의 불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잃어버린 삼십 년 하면 삼십 년 동안 계속 불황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 다섯 번의 호황과 불황이 있었고, 심지어 그러니까 일본 전후에 가장 긴 호황이 칠십삼 개월짜리 호황이 이자나미 호황이라고 있는데 그게 그 다섯 번 중에 한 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긴 호황이 아베노믹스 경기인데 그게 또 다섯 번 중에 한 번. 그러니까 가장 긴 호황과 두 번째 긴 호황이 이 삼십 년 안에 사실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잃어버린 삼십 년을 사실 우리가 쪼개서 봐야 되는데, 구십 년대는요, 구십 년, 구십일 년에 가격이 붕괴했거든요. 주식시장이 붕괴하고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프라이스 레벨이 폭락은 했지만 기업이 막 도산하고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기업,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도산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가격이 폭락하니까 자산 가격이 폭락해서 기업들이 신규 투자는 안 하고 몸을 사리면서 열심히 부채를 줄여나가는, 그래서 기업이 기업의 생명활동은 계속 대출받아서 신규 투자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죠. 부채 최소화하는 거에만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런 기업들 중에는 일부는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는 좀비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좀비 기업을 도산시켜야 되는데 이 도산하면은 워낙 사회적으로 파장 효과가 크니까 은행들이 계속 지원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좀비 기업들에게 물려있는 은행들이 좀비 은행이 또 되는 거예요. 좀비 경제가 되는 거거든요. 구십 년대는 좀비 경제, 아, 밸런스 시트 불황이라고 하는데 자산 가격 폭락으로 인해서 불황은 이어졌지만 기업이 망하거나 도산하진 않고 그걸 계속 연명해가는 좀비 기업이 온존하는 그런 형태의 불황이었고, 그게 언제 위기가 닥치냐면 구십칠 년, 팔 년에 일본의 은행 위기가 오면서 일본 은행들이 파산을 해요. 그러면서 일본 은행들이 엠앤에이도 맺고 이러면서 지금 이제 메가뱅크 세 개로 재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은행 위기가 왔고, 은행 위기가 오면서 이제 금융권은 이제 불량 채권을 다 털어내고 정리를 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일본의 진정한 위기가 시작이 됩니다. 구십구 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가 일본이 디플레이션을 겪거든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에는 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어요, 매년.
구십삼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지디피가 매년 일 점 오 퍼센트씩 성장했거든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는 그래도 일 퍼센트 정도대의 성장을 했는데 이천 년대가 되면 영 퍼센트 성장을 하게 돼요. 정말로 저성장에 빠진 거죠. 거기서 이제 완전히 그 피크는 언제냐면 이천팔 년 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벌어지면서 그때 일본의 많은 비금융권 제조기업들도 어, 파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도산한 기업, 정리가 돼서 없어진 기업들도 있고, 또 이때 위기를 극복해서 다시 이제 새롭게 재탄생한 환골탈태한 기업도 있고, 어, 근데 이제 이 위기의 마지막 활용점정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이죠. 그러니까 정말 이천 년대의 한 십여 년은 일본 경제에 있어서 최악의 십 년. 심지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육 년 동안 총리도 육 년 동안 여섯 명 바뀌어요. 일 년에 한 번씩. 그러니까 정치 경제적으로 불안정이 극대화됐던 시기가 이 십 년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정한 잃어버린 십 년은 그 이천 년대 십 년이 정말 잃어버린 십 년이고, 아베가 등장하고 나서 아베노믹스가 실시된 이천십 년대는 회복하는 십 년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가 다 이렇게 사실은 성격이 좀 다르고, 우리랑 비교를 해보면 우리는 그럼 일본을 쫓아갈 것이냐. 그 얘기는 달리 말하면 잃어버렸다라는 게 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잃어버렸다는 게요, 성장률의 속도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팔십 년대 후반에 매년 사에서 오 퍼센트씩 성장했거든요. 그런데 구십 년대 매년 일 퍼센트 성장, 이천 년대 영 퍼센트 성장, 성장 스피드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 얘기는 저성장 시대에 진입한 거죠. 새로운 균형, 뉴 노멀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극복해야 될 시대가 아니고 이제 우리가 적응해야 될 지속 가능성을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이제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 올해 예상하고 있는 잠재 성장률이 일 점 구 퍼센트, 이 퍼센트 처음으로, 어, 이하로 내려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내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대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일 퍼센트대의 잠재 성장률을 매년 아마 이렇게 기록할 거예요. 일 퍼-, 잠재 성장률이 일 퍼센트라는 건 우리가 경기가 좋고 잘하면 한 이, 삼 퍼센트 성장하고 안 좋으면 영 퍼센트대로 떨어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뉴 노멀 시대인 거죠. 저성장 시대에 이제 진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고민해야 되냐면, 우리가 한참 성장하던 시대의 생각에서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이 뭔가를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인구 감소 같은 것도 일본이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엔젤 플랜, 신엔젤 플랜 해서 매년 수조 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수십조 원을 인구 이 출생률 상승에 쏟고 있는데요. 실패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인구 이 출산율이 올라가지 않아요. 지금 일본이 일 점 이육이거든요. 어, 일 점 팔 정도만 되면 소원이 없겠다면서 계속 매년 올해도 육조 엔 이상 썼어요. 내년에 팔조 엔 이상 쓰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십조 엔 넘게 쓸 거라고 예상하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 증명이 됐어요. 출생률 올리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출생률 올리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인구가 줄어드는 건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기정사실화. 그러나 줄어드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면서 천천히 줄어들게 하면서 그만큼 이제 적응할 시간을 벌면서 우리가 줄어드는 인구 속에서 어떻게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가능하게 할 것이냐. 노동 생산성을 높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 명이 일을 하다가 한 명이 일을 하게 되면 기계를 더 쓰면 되거든요. 그러면 열 명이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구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지만 줄어드는 속도를 좀 늦춰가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노동 생산성을 올릴까를 고민해야죠. 결국 이거는 인적 자본을 어떻게 높일까, 투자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이제 교육의 질 문제하고도 관련돼 있고요. 그래서 인구는 줄어들지만 이건 기정사실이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인적 자본을 높여서 노동 생산성을 높여서 노동 생산성을 높이면 임금도 올라가고 우리 생활 수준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 갈까를 이제 고민해야 될 시점이 됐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이제 일본이 인구 일억이라는 거를 상정해서 모든 시스템이 사실은 설계가 돼 있습니다. 세금도 그렇고요. 뭐 우리 사회보장 시스템도 그렇고. 어, 그런데 이제 일본에서 이제 구십사 년도경부터 이제 인구 문제에 집중하게 된 게 이제 구십 년대 들어서 이 속도로 가다 보면은 이제 인구 일억이 유지가 되기 힘들다는 것을 이제 예측할 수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 어떻게 하면 출산율을 올릴 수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사실은 출산율을 올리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거를 수십 년 동안 경험하면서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 년대 그 아베노믹스 할 때는 사실은 출산율보다도 어디에 더 방점을 찍었냐면 노동 참가율을 높이자라는 데 방점을 찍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구가 늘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인구들이 전부 다 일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전업주부가 되면 이제 노동시장에서 빠져나가고 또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되면 또 노동시장에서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했던 게 뭐냐면 노동시장에서 빠져나간 전업주부를 다시 노동시장으로 유턴시키고 고령자도 다시 아, 일할 수 있도록, 지금 일본이 사실상 어, 지금 정년이 칠십 세로 연장이 됐거든요. 칠십 세까지 본인이 원하면 회사에서 어, 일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는 게 어, 강력하게 권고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 칠십 세까지 정년이 연장이 되는 상태고, 그래서 일본에서 인구가 감소하지만 최근 십 년 동안 일하는 사람은 오백만 명이나 늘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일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있는 사람은 모두 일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이거를 일본에서는 일억 총 활약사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억이 활약할 수 있는 사회. 그래서 이렇게 유지를 해왔는데 이천십육 년에 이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처음으로 한 해 백만 명 태어나던 신생아가 백만 명 이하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한 해 백만 명이 태어난다는 얘기는 이론적으로 백만 명 태어나서 백 살까지 한 명도 안 죽어야 딱 일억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없지만 백만 명이 안 태어난다는 얘기는 이제 물리적으로 일억 명을 유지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더 발등에 떨어진 불이 돼서 어, 일본 인구 백만 명 이 속도로 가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 팔십만 명까지 떨어질 것이다. 한 해 태어난 아이가 이렇게 예상했는데 작년에 칠십칠만 명. 일본이 지금 예측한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인구가 줄거든요. 그래서 어, 일본은 지금 굉장히 그 줄어드는 인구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과 노, 어, 고령자의 노동시장 참여를 높이고 있는 거와 한 가지 더 뭐가 있냐면 외국인 노동자들 굉장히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특정 기능 일 호, 이 호라고 새로운 체류 자격을 만들었습니다. 이 특정 기능은 뭐냐면 인력이 부족한 산업을 몇 개 정해서 거기에는 언어를 못해도 상관없어요. 예, 국적 불문, 나이 불문, 예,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어, 블루칼라 이민 노동, 이민 노동자들을 받아들이는 이민 창구를 만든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적극적으로 지금 외국인 노동자 받아들이고 있고요. 근데 우리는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한 육십 년대 후반부터 칠십 년대 초반까지가 인구 구성에서 굉장히 두터운데 이분들이 한 해 백만 명씩 태어났는데 지금 태어난 애들이 한 해 이십오만 명이거든요. 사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본보다 사실은 더 발등에 떨어진 불이고 어, 굉장히 지금 인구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서 사실은 인구 주는 것 그 자체보다도 이 줄어드는 속도가 빠른 게 문제거든요. 우리가 적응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일본에서 하고 있는 정책들이나 이런 것들 뭐 할 수 있는 거 빨리빨리 도입해서 어, 할 수 있는 건 하고, 또 일본이 안 한 거라도 우리가 좀 시도해서 새롭게 좀 파격적인 거 하지 않으면 어, 이 추세를 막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